야, 이 달래다 민주야.
어디?
야, 빨리 와.
빨리 호미 안 가져왔어?
야, 평양 촌놈 빨리 오라.
호미.
평양 촌놈.
아, 호미.
와, 큰 거, 야, 달래 큰 거 볼
야,
야, 호미 엄청
뻔했다.
나 지금 엄청, 야, 나 이렇게 눈이 이렇게 샛별 눈이라니까.
크다.
야.
오, 그래서 언니가 샛별. 시청자 여러분, 네, 여기 또 양주에 또 저희가 두릅 따러 왔어요.
이거 진짜 참심하다.
와, 여러분 이거 두릅 보세요, 두릅.
아니야, 지금 더럽다고 있어,
와, 이게 두릅.
응.
이거 두릅 보이시죠? 아,
아니.
두릅이 이렇게 생겼구나.
아, 아니야.
우리 지영 언니는 두릅도 몰랐답니다.
오, 오빠가 주정 부려봤자.
<laughs> 두릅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니, 나 두릅은 처음 봤지.
아니야.
내가 두릅 볼 일이 없지.
아.
저거 어떻게 따지?
얼마나 있으라 모르겠어.
높아서? 응?
올라서서 따라 빨리.
알았어, 오빠 끊어.
민주동무 올라서라.
야, 저 텃밭 내가 아침에 지금 저거 심으려고 저 삽질해가지고 저 밭 만들어놨잖아, 저 뒤에.
이거 올라서야 돼. 그건 안 되지.
민주야.
어, 언니.
엄청 큰 거.
와, 진짜. 와, 진짜.
조심해야 따야 돼.
와, 어떡해.
가시에 찔리면 약도 없어야.
와, 여러분 이거 봐요. 두릅 얼마나.
아따! 야, 나 따시야.
예, 예.
잘했어요. <laughs> 자, 아버지.
야, 우리 언니 잘 따누나.
잘 땄지? 보라.
그 다음 저 밑에 가보자.
야. 언니 이것도 딱 거기 올랐던 김에.
야, 안 돼, 안 돼.
어?
와, 나 떨어지기 직전까지 갔어.
아,
야, 그리고 야, 취나물도 뜯자야.
내가 요걸 따야지.
어우, 얘는 딱 먹기 좋게 이거.
너도 따라.
요거.
야야야, 장갑 안 끼면 안 돼, 민지야. 짜짜짜짜짜짜, 안 돼, 안 돼.
아니야, 요거.
안 된다니까?
가시 찔려야. 장갑 안 끼면. 저 밑에도 있어. 가자.
아, 이렇게 딱 따면 되잖아.
아, 이렇게 똑똑하냐. 야, 그 평양 촌놈인 줄 알았더니 그냥.
아, 야.
그저 그 량강도에 시집가도 되겠구만, 정말.
아. 언니 저런 건 안 따니? 조그만 거 저런 건?
조그만 거 자라서 따야지.
아, 조그만 건 잘했다 거야.
야, 그 새끼까지 따면 어떡하니, 미래를 생각해야지.
요게 취나물.
아, 그렇습니까? 자, 우리 언니 또 취나물.
저게 봐, 내가 텃밭을 아까 만들어놨어.
취나물.
누가 만들었어? 어디?
저거, 자,
어디?
어디?
요거 삽질해가지고 만들어놨다.
어디, 어디?
이거 만들어. 야, 넌 천상동천에서 살아야겠다.
이따가 심을 거. 가자.
어?
그 다음에 여기 또
예린아, 너 돈 벌어가지고 단독 주택 하나 구입해라. 우리 좀 놀러 가게.
여기 다 내 집이야. <laughs>
언니 집이야? 여기 계속 놀러 오래, 언니.
다 이거 다 집이야.
진짜?
야, 이게 다 집이야.
친구들 데리고 여기 놀러 오면 돼.
놀러 와. 저거, 이 다
진짜? 야, 우리 놀러 오면 되겠다.
응.
집이야.
그러게. 좀 부자네, 산골 부자. 이거 하나 안 파나?
하나 안 팔아? 비싸지, 언니?
2,000원.
언니 돈 있어?
2천만.
쟤, 몇 억인데, 몇 억?
2천만!
몇 억이야, 몇 억. 멍이 가자. 자, 우리 나물 캐는 여동무들. 멍이 동무, 빨리 와요. 멍이 빨리 와.
와! 우리 너무 작아.
아니야, 저거 따도 될 것 같은데. 다 따야지. 남이 다 따요, 언니. 이거 냅두면.
야, 여기 누가 올라왔어? 들밖에 안 먹어.
이거 보세요. 얼마나 많이 나왔어요. 저거 봐요.
우리 이따가 데쳐갖고 먹을 거만 따면 돼. 뭐 가득 깔 필요는 없고.
난 가득 따가지고 가져가려고 그랬는데.
아니, 저기 원래는 저 밑에 가득 있는데 꼴 보기 싫어가지고 다 쳐버렸대잖아.
<laughs> 땡겨갖고. 언니 낫으로 땡긴대.
어머나, 여기 많다, 야. 가만히 있어봐라.
모험가로구나.
야, 여기 올라섰다. 나 떨어지면 민주 구원해 주지 않을 것 같아. 그냥 제 강아지 아니면 안 구원해 준단 말이야.
아유, 아유, 구원해 줄게. 아유, 떨어져 봐. <laughs> 전,
야, 조심해, 야. 떨어진다, 야. 하지 마. 몽이야.
이야, 뭐 밑에도 많이 큰 게 있었구나.
어. 밑에가 큰 거 있네.
야,
사람이 무서워서 못 가니까. 가가가.
두릅.
야, 조심해라, 이씨. 겁난다, 야, 너.
언니 왜 그래? 언니 왜 진짜 떨어지려고? 우리 지영 언니가 지금 벼랑 끝에 섰습니다. 아, 혁명투사 강반석 <laughs> 김정숙 어머님처럼. <laughs>
야, 꽁치지 말라.
이 한 몸 던져서. 야, 이 한 몸 받쳐서.
작식대원의 임무를 성과적으로 마치시는 우리 성지영 투사님은 <laughs>
야, 이거 밑에 가뜩 있다. 가만히 있어봐. 밑에 내려갔다 와야 되겠다, 야.
야야야, 이거 다칠 것 같아.
아니, 그러니까 여기 밑에 내려갔다 와야 되겠다.
야, 암만 생각해도 위험해. 어머야, 난 우리 아들 때문에 빨리 죽으면 안 돼.
안 돼. 몽이 동무!
우리 아들 대학 졸업할 때까지.
몽이 동무 여기 빨리 오라요. 몽이 어린이. 몽이 어린이.
야, 밑에 지금 다 그룹이야. 내려가, 따갖고 올게. 야, 민주야.
예. 몽이 어린이 빨리 와요. 어디 먼데 가면 안 돼요.
카메라 들면서 요떤 거나 알아.
자, 야, 민지야.
<laughs>
예. 야, 우리 지영 언니가 그 저기 벼랑 끝에 서서 요거 하나 땄습니다.
내가 지금 얼마나 목숨 걸고 따는지 아니, 너?
<laughs> 자, 이만큼 땄습니다.
아, 뜨거라. 아, 뜨거라. 아유, 아파.
조심해야 돼, 가시 박히.
어.
몽이 이거 먹는 거 아니야. 깨몽이 먹는 거 아니야. 안 돼. 이거 먹으면 죽어.
안 죽어.
몽이 죽어. 오, 이 새끼. 와, 이 새끼가. 야, 이 새끼 똑똑하다. 언니 두릅 있잖아. 언니가 하나 올려놓은 거. 그거 물고 나한테 줬어.
어이구, 니네 딸이 똑똑하구나.
야, 우리 몽이 엄청 똑똑해요. 야, 우리 깨몽이가 두릅 물어왔어요. 우리 몽이 똑똑해요. 우리 몽이 이뻐요. 우리 몽이 이렇게 이뻐요. 몽이가 두릅 엄마 갖다 줬어요. 아이고 이뻐라 우리 몽이.
쪽으로 해가지고 내려와, 절로.
이거 다 딸래.
<laughs> 혁명동지들, 혁명동지들.
적들이 따기 전에.
야, 이런 것도 땁니까?
예.
야, 우리 언니가 아주 그냥 코딱지만한 것도 땄습니다.
자, 이거 마시는 거야?
알겠습니다.
30년 몸보신지.
<laughs>
아유, 나 무서워.
조심해, 꼬들빼기 엄청 많다.
오!
가시 조심해야 돼.
나 오래 살고 싶어.
나도 우리 몽이를 위해서 오래 살아요.
자, 바구니 들고 저게 취나물 뜯으러 가갔습니다.
취나물? 아이고, 두릅 다 따자고.
그거 이제 갈아서 먹어야 돼.
아, 정말.
어머야, 이제 딴 거 어디가?
조그만 거 따면 안 돼. 모르겠습니다.
이제 땄는데.
요거 있습니다. 바구니 들고 절로 담벼락 밑에 좀 걷갔습니다.
어. 언니 두릅 없어요 또?
없어. 가자.
와, 이제는 없어?
바구니 내가 들 거야.
야, 정말.
가자, 가자, 가자.
다리를 옆에 들고 가는 저 처녀 누굴까?
딴딴딴딴.
처녀 너무 예뻐서.
공기만 이뻐 이게 한두 번 하나
앞에 가는 저 처녀 괜찮아.
괜찮아. 달려가 보니 껌보.
달려가 보니 껌보. <laughs> 껌보 같은 얼굴에 삐아스.
껌보 치고
뭐야, 그 다음에 또 언니.
일로 와.
돼지 같은 발속에 산타. <laughs>
돼지 같은 발적에 산타로.
아, 오랜만에 듣는다, 야. 취나물은 이렇게.
이모, 엄마 안아줄까? 어디까지 가는 거야?
요 밑에 가야 돼, 요 밑에 가야 돼.
어?
우리 강아지 새끼 가야.
아씨.
맨 그 중에 다시 달라붙을 것 같아.
어.
야, 여기 길이 이거 뭐야?
어자, 어자, 어자. Oh my God. 아씨. 와, 나보고 지금 이걸 내려가라고. 지금 보세요. 와, 지금 뭐지?
다 왔다, 일로 와. 평양처녀 산발타기 빨리 오시라.
와, 이게 무슨, 와, 이게 아주 그냥 빨치산, 오, 사슬을 하고, 우리 깨멍이는 절대로 넘어지면 안 되니까, 우리 멍이를 지켜서 엄마가 아주, 어? 야, 한 폭의 구름이구만.
멀리 갈 것도 없고.
한 폭의 구름이야.
나무
야, 와, 야, 무슨 벚꽃이야? 야,
이거 홍매하잖아.
홍매화 옆에서 나물 캐는 북한 에미나이 동무들.
야, 개수장 말고 와서 캐라.
우리 멍이자.
민지야, 나 쑥 캐고 있다고.
아유, 쑥은 왜 캐니? 나물이나 캐지.
쑥국 끓여 먹으면 얼마나 맛있는데. 여성들이 이거, 여성들한테 이거 좋은 거야 이거.
아이고,
너 몰라?
몰랐지?
여성들이 이거 쑥 말려가지고 이렇게 불 떼면 이제 저 뭐야, 냄새 쐬오잖아 일부러 여성들 몸에다가.
멍이 떨어지면 안 돼. 응? 너는 엄마의 생명이고 운명이야.
엄마의 생명이고 운명이래. 아이고,
우리 멍이 떨어지면 안 돼. 응?
그 강아지가 뭐 널 위해서 뭐 나중에 무슨 너를 책임져 줄 것도 아닌데 뭐.
엄마 옆에 딱 달라붙어 있어. 가자, 가자, 깨멍. 가자, 가자, 가자. 우리 깨멍이 아주 이뻐요.
취나물이 너무 좋다. 야들야들하네. 야, 이게 좀 쑥해라. 다 이거 쑥이구만, 이거.
어, 진짜?
야, 그거 완전 땅에 거 뜯고 난리야.
이것도 쑥이 아닌가?
쑥이야.
이런 것도 뭐 왜 그 쑥은 왜 근데 개떡같이 생겼지?
저 앞에도 쑥이잖아.
개쑥처럼. 아니 이건 개쑥처럼 생겼잖아.
아니야, 이게 떡쑥이야, 뒤에.
아 진짜 똑쑥이가? 똑쑥은 똑만 해 먹어야 되는 거잖아.
아니야. 국 끓여 먹어도 돼.
쓰잖아, 쓰잖아.
안 써.
안 써.
에이.
단어점까지 나오는 건 다 먹어도 돼.
뿌리면 돼.
어, 진짜?
어.
어머, 언니 이거 쑥 다 개무면 언니, 이야, 한 가마 뭐 해 먹겠구나.
아니, 조그맣게 하면 돼. 먹으면. 오, 오, 그치.
응?
여기가 쫙 가면서 취나물이야, 다. 근데 아직, 야, 걔 영리해.
아, 위험해.
안 떨어져.
어, 정말?
아, 안 떨어져.
아, 깜짝이야, 깜짝 놀랐어.
안 떨어져. 오, 근데 뭐, 매화가 이쁘다. 어?
어? 어.
홍매화가 너무 이쁘다. 어, 이 쑥 봐라, 이거.
아니, 멍이 떨어지면 큰일이다. 멍이야, 너 엄마한테 올라와. 어, 엄마 안아줄게. 빨리 와. 아, 언니 이건 뭐야? 취나물 아니야, 이거?
아니고, 아니야.
이거? 아, 이거 아니야.
틀리잖아. 틀리잖아, 색깔이. 이런 게 취나물이야.
아,
여기 지금 다 올라오잖아.
아,
이게 취향 맡아볼래? 걔하고 틀려.
뭐하고 틀다?
얘하고 얘 뜯어가지고 냄새 맡아봐.
아, 어,
이게 취향이고 냄새가 있어.
어, 어.
향긋하잖아. 얘 뜯어서 냄새 맡아봐. 그 냄새 안 나.
에이, 다르게 생겼네, 뭐.
그러니까 <laughs> 뜯어보지도 않고 다른 게 생겼네 뭐 그러고 있어.
어,
아, 너무 아우 야들야들해갖고 야 맛있겠다 이거. 나물 무쳐가지고.
어, 언니 이거 다 뜯어.
응. 어우 야. 저기 이제 머위나무는 많이 자랐을 거야. 머위 때. 머위는 많이 자랐을 거야. 아, 진짜 그릇이 없어가지고. 예민한 새끼 쑥 뜯는다고.
아유, 여기 취나물 많은데 그릇이 없어서 못 담고 있어. 언니 쑥만 캘 거야?
내가 일단 쑥 한번 먹어봐.
취나물,
취나물은 똥 못 만드는데 쑥은 똥 만들 수 있다고.
어, 맞아.
모르지?
어,
평양 촌놈이 어찌하겠어.
<laughs>
근데 이거보다 사실은 이 쑥이 더 맛있거든, 그치?
응. 어느 쑥?
이렇게 흘러나오는 쑥 있지? 좀 캐기 힘들지만
아, 나도 여름 쑥이 더 맛있다고 생각하거든?
여기 더 원래 비싼 쑥이거든.
어,
캐기 좀 아우 여기 귀찮아서 그렇지.
그러니까. 음.
뭐, 얀 취나물을 먹고 있어.
누가?
멍이.
먹어?
아니, 먹고 있어, 지금.
아니, 걔 풀 먹는데 걔 풀 뜯는 소리 한다더니 걔가 풀을 먹어?
어?
어, 신기하다.
참, 정말 못 살겠어. 야, 그만 먹어, 씨. 설사하면 어떡하려 그래.
이거.
어, 아니, 먹지. 자, 우리 언니 봐요.
너.
아, 아주 바구니가 막 그냥 아주 그냥.
제가 어디가?
언니, 언니 한 명 들어가서 다 담아버리겠다.
근데 어디 갔어? 야, 이 쑥 너 다 밟았지?
어, 엄마 이거 쑥 엄청 좋은 쑥인데, 그치?
그래, 밟아. 그러게. 야, 어디 갔어, 얘 그래가지고 쑥도 가게에서 너도 하나 주고 민주도 하나 줄게.
어, 어, 알았어.
잎살 가름 있는 걸로.
그러면 쑥을 많이 캐, 언니.
요건 캐지도 않으면서 깜찍한 것.
<laughs> 언니 이 쑥이 좋은 거래? 이 쑥이 좋은 거야?
어, 그 쑥이 맛있네.
아, 이 언니 잘한다. 그냥 수덕수덕 다 피누나 그냥. 이 예린 언니가.
나는 절생이 있잖아.
응, 응.
시골 아줌마였나 봐.
<laughs>
막 이런 게 왜 이렇게 좋은지 몰라. 이거 봐, 이거 다 치잖아, 이거.
어, 어.
요게, 요거.
난 치 안 보이는데, 내 눈에.
나만의 힐링. 안 보이지?
와, 나도 안 보이는데 언니만 보여.
내 눈에만 보인다, 야.
어.
여기 있다, 여기. 여기 뜯어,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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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이거 치야.
어, 그러네.
응.
여거, 여거.
응. <laughs> 민들레도 뜯어. <laughs> 민들레도 맛있어. 근데 어우, 너무 야들야들하니까 있잖아, 지금 이거.
내가 우리,
어우. 어, 있어.
와, 전이 뭐, 아유, 뭐, 아는 게 많네.
나무 다 알지. 그럼.
어, 우리 지영 언니 다시 보게 됐는데, 우리 지영 언니 아무것도 모를 줄 알았는데.
뭐?
우와, 이거 다 캐면 되겠다.
어, 이거 쭉 지금 다 치야.
어, 언니. 네?
아우, 하나도 안 세니까 맛있지.
그러니까. 어,
억세지 않으니까.
그렇구나.
어씨, 가시에 질려갖고 뻘긋뻘긋. 아우씨.
언니, 이거 내려.
아, 근데 또 일할 때 또 내리면 또 튄다. 이 습관이.
아,
야, 나 치 뜯었다.
와, 그거 멋있다.
예쁘지?
언니, 이거 치, 겁나 맛있겠다.
어, 야, 나 이런 사람이야.
야, 근데 치가 왜 이렇게 크니?
언니, 그거 치가 아니요. 냄새 맡아보.
<laughs> 치가 배가 이상하게 커. <laughs> 어디 크다 그랬더니.
아니야?
야, 내가 진짜.
이거랑 냄새 맡아보.
아,
어, 우리,
그 냄새가 나나 안 나나 봐.
그래.
냄새, 치 냄새 나잖아.
어, 맞다. 이게 치다.
<laughs>
어, 우리 언니가 캤다가 우리 덕불 먹고 죽겠구나.
그래, 내 눈이 잘못됐구나. <laughs>
안 돼. 지금 풀은 다 덕풀이 없어.
<laughs> 어?
야, 지금은 더 풀도 먹어도 안 죽는다.
어, 안 죽어.
왜냐하면 지금은 단어 있지.
덕풀도 약 되는 거야.
단어 되기 전엔 풀은 다 먹어도 돼.
맞아.
어,
너 모르는구나.
모르지, 걔는.
또 봐, 이거 민들레인 거 알아?
맞아.
민지야?
어, 이게 민들레구나.
그 민들레는 알겠지. 그걸 모르면.
아, 야, 민들레도 모르면 너는 북한 사람 아니다.
민들레 곱게 핀 언덕에 앉아. 이 노래는 알지?
근데 민들레는 몰랐다고?
춤추는 달래볼 바라볼 때면
야, 여기, 야, 여기 다 치야. 야, 야, 이거 다 치야.
알았어.
캐.
캐고 있어.
이거 다, 이거 다 치야. 아니, 이거밖에 안 야, 치 캐지 말고, 여기 와가 쑥 안 캐고, 씨.
출렁출렁 출렁이는
아, 저 치 캐고.
석계울의 물소리
이 비싼 치를 안 캐고. 아, 저 아줌마요.
내 가슴 적셔주네.
안 돼, 안 좋네. 어?
아하 내 고향 해야지.
열심히 노래하라.
응.
계속 알아.
민들레 곱게 핀 언덕에 앉아.
야,
김언니 제대로 알아.
우리 자, 기름진 달래볼 팔아 볼 때면
새롭다, 애. 옛날 노래.
정장 넣으라. <laughs>
<laughs> 출렁출렁 출렁이는.
야, 잠깐 캤는데 봐, 이만큼 하잖아.
여기 씨 있구나.
많다니까, 여기 지금. 내가 여기를 고생하면서 덮고
민주야, 너 이거 친 거 몰랐지?
알지? 이제 봤잖아. 언니 무슨 까짜 같은 거 갖다 놓고 치라고.
배웠잖아. 야, 두릅도 배우고 다 배웠어요.
야, 너 발전했다, 야.
언니 무슨 가짜 치 꺾어가지고서.
자, 이제는 산속에다 집어넣어도 죽지 않고 먹고 살겠다.
<laughs> 먹고 살 거야.
치만 뜯어 먹어도.
또 더덕도 보여줄까?
어?
더덕은 없다.
저 뒤에 있어. 저 산 뒤에. 저 텃밭 그 뒤에.
아니 언니 이거 빡빡해라고. 이것도 치야.
알았어, 야, 그것도 좀 숨을 쉬고 살아야지.
아, 아니야.
이제 쬐끄만 거 나오는데.
빨리 좀 캐. 뭐,
이게 여자가 제일 맛있어. 저기 나물이.
빨리 캐라고요.
야, 약실라들 해갖고 있잖아.
어.
에이. 여기 나밖에 안 캐. 또, 한 며칠 있잖아?
어.
또 있다. 그때 또 풍성해 있다. 역시 손으로 뜯는 게 더 빠르겠다. 조심해야. 손으로 뜯는 게 더 빠르네.
아니, 이 언니 맞아. 다 안 캐.
맞아.
왜 안 캐는 거야, 또 언니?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민주는 아까운 거야, 이게 더둑 가면.
야, 다음에 더 잘한다고.
아, 안 돼. 그렇게 캐도 속에서 또 자라.
맞아.
응. 야, 큰 거 캤다, 야. 왕건이 캤다, 야. <laughs> 가자.
야, 우리 지영 언니는 그냥 왕따시만 캐누나.
일로 와.
어. 나 망따지 말래.
우리 언니가 왕따시 좋아하는가 보네.
야, 우리 근데 어떻게 집에 가니?
아, 걱정하지 마.
북한 애민아이들이 지금 아주 그냥
민주야. 혁명적으로 캐고 있다. 야, 지영이 씩씩해. 야, 헥헥대면서 캐고 있어, 야.
야, 민주야, 누구 와서 보러! 나 이런 사람이야!
와!
이런 사람이야.
와! 와, 대박!
야, 큰 거만 캔다고? 없어가지고.
와, 대박! 와! 와, 보자, 언니! 보자! 와! 와, 대박! 뭐 꽃다발 같아. 와, 대박.
근데 맛은 여러 짜잘한 것들이 맛있어. 다 취야.
야, 쥐 바티로구나.
나의 아지트야, 여기가. 적들에게 공개하지 말라.
안 공개하겠어.
적들에게 나의 죽음을 알리지 마라.
나의 심심하고 와서 뜯고 먹고 하는 놀이터니까 적들한테 알리지 마.
당연히 알리지 않지.
알면은 다 와서 캐.
들에게 알리면 안 되지.
어머나. 그냥 뭐 그냥 치 종류도 여러 가지잖아.
야, 언니 보세요, 언니 보세요, 언니 보세요.
이게 엄마랑 산에 가서 이제 나물 캐가던 추억 때문에 하는 거야, 이렇게.
야, 정말. 우와, 우리 언니 보세요.
저 동무는 추억이 있겠어, 그죠? 민주 동무는?
아, 추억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엄마 먹으면 엄마 돈 줘. 오늘 요 유행하는 옷 사 입을래.
요맘때 북한에 먹을 게 없잖아. 그러면은 뽕나무 밭에 가면 거기에 달래, 냉이, 미나리, 쑥 엄청 많거든.
어, 어, 야,
그러니까 이제 가끔 그치?
쟤는 추억이 없어, 언니. 엄마 돈 줘.
어,
오늘 강북백화점에 가서 내 눈에 들어오는 옷 하나
까까사탕 사 먹을래? 하면서.
아,
사 입을래.
가자.
나 껌 살래, 껌.
하고 이제는 또 모히또 들어가겠습니다. 우리 산나물 오늘 다가 다 알렸어. 민주한테. 야, 근데 이만큼 캤다, 야.
야, 여러분 보십시오. 야, 이거 우리 혁명 동지들이 정말 혁명적으로 아주 그냥 많이 캤습니다.
이만큼 캤야. 아, 머리에다 이고 싶은데?
아그리 깨멍 잘 올라가. 아그 잘 올라간다. 아그리 깨멍이 잘 올라가. 아그 잘 간다. 아그 잘 간다.
머리 캐러 가자, 이제는. 거기는 이렇게 힘들게 안 했대.
어, 거기 힘들게 안 해도 돼?
어. 야, 그만해.
가져갈 거요. 이건 다 내 거요. 데쳐가지고 냉장에 보관했다가 쑥떡 먹고 싶으면 한 짝씩 해 먹을 거요.
우리 준다 그러지 않았어?
아직도 안 사고. 없어, 너 주겠다고.
응.
야, 너무 취하네.
자, 사진 한 장 찍겠습니다.
언니 서보라.
한매야.
우리 멍이 잘 가느나? 우리 멍이 잘 가느나?
선우야.
밥 먹자. 가자.
아니야, 지금 밥 먹으려고. 우리 지금 그 뭐야, 민주랑 같이 지금 좀
가자, 가자. 밥 먹고, 밥 먹고.
밥 먹고?
저 나물이야, 저거.
잘라왔어.
어, 밥
머위.
내 친구,
먹고 또 따자고?
어.
뭐 이거 엄청 싹 갈랐는데?
어.
저기 민주 목소리
밭인데?
어.
들리지?
와, 이거 밥 먹고 조금 이따 따라올게요.
밥 먹자 그래가지고. 여기 나물 수국이야.
어, 해머 가자.
두릅이랑.